한 대 맞았다. 이제 안 때려도 됨. 아!
어.
덤벼라. 오. 아.
어.
이 피씨방이 핑이 너무 좋네.
존나 착하네.
어. 여기는 와! 안 돼. 안 돼. 아. 어퍼컷 맞노.
어, 우리 유튜브 효자총인데.
오.
오.
일 승 했다, 일 승. 어이구. 어이구.
필라 확인. 필라 확인.
다리 빌라.
필라 확인.
아!
너무 무서웠잖아, 씨발. <laughs> 면상에서 쏠라 하네, 개새끼. <laughs> 너무 무서웠잖아, 씨발.
까비.
아, 까비. 아.
나이스. 김치짱.
김치장 하니까 존나 한국 사람 같네.
<laughs>
<laughs> 존나 한국 사람이네, 그냥.
기모치짱.
그냥 한국 사람.
어, 미안. 하지 마라, 그런 거.
오호. 아, 알았어, 미안, 미안, 미안. 어, 씨발, 놀래라. <laughs> 진짜, 씨발, 놀래라. 어.
아!
<laughs>
야, 이거 총알 여기 계속 있었냐 근데? 나 한 발인 줄 알았는데. 그래서 아니 일부러 한 발 쏘고 안 쏘고 있었는데.
마 주먹전 갈래?
아, 고. 아, 주먹전 고.
주먹전.
주먹전 좀.
어디 있는데 근데? 아, 이거 올라가지
I believe I can fly.
말고 뒤에 와서 아니 그 낙, 낙사 어?
어,
<laughs> 아, 이 새끼 뭐하는 새끼인데. 아, 내려왔다. 내렸다.
이 안 된다 이거.
여기 야 여기 공터에서 싸우자. 여기 공터에서 여기.
마 한 명씩 덤비라.
여기 어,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.
<laughs> 어, 미안. 아!
<laughs> 잘 가고.
야, 여기 있다. 몰아라, 몰아.
한 방에 죽었냐? 아니 일 대일 일 대일 개새끼들.
몰아, 몰아, 몰아.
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씨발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씨발 일 대일 개새끼. 아, 네.
개웃기네 진짜.
석궁전 고.
석궁고.
<laughs>
석궁, 석궁.
어메 어메.
석, 석궁 써요, 석궁.
석궁이라니까?
그러니까 석궁을 쓰지 또. 아, 이거는 샷건 해야 되나?
노잼.
권총 해야 되나?
<laughs>
샷건? 권총?
그냥 해, 그냥 해.
권총 권총.
어, 숨었는데? 누구야?
다치고.
아,
그래 그래 거기 앞에 있네. 아, 뭐고?
아, 한 것도 없이 이겨버리기.
방금.
워존은 그거 분리됐다고 나오던데.
아 그래 알림 알림 뜨던데. 그러니까 어 분리됐다고? 무장 분리됐.
나 이거 막판
왜?
알바 가야 돼.
아 그래 돈 벌어라. 어.
빨리 가야지.
한 시간 남았는데 뭐.
혹시
성강 맞았어요?
오른쪽
아! 개.
괜찮네.
어, 내가 죽였네.
개안에
미안해.
뻥. 환의 수류탄
뻥, 한 번 더.
죽여라. <laughs> 뭐 잡을 수 있는데.
나이스.
죽지 마라잉.
안 죽음 안 죽음.
어, 어째 잡았노?
어 뭐야? 까비.
뭐야.
뭐야? 거기서 쏜 거야? 나 오른쪽. 까비.
<laughs>
<laughs> 까비.
한 번은 져줘야 된다.
어 사운드가 근데 그런 걸 했다고?
아니, 헛거보고.
그랬을까? 어 꺼본 걸 수도.
음.
김치맨 피 이십이. <laughs> 피 이십이.
<laughs> 야, 야, 조용, 천천히 죽여, 천천히. 아, 아.
화염병. <laughs> 아니, 아니 근데 던졌는데 오더라. 이거 어쩔 수 없었다.
아, 어. 에헤이.
이건 어쩔 수 없었다 이거. 던졌는데 왔다 이거.
스나는 좀 하더라, 이거. 내주지 마라.
바로 따버림.
나이스. 우측에 있다. 뻔한 위치, 거기에.
섬광? 섬광 맞음.
섬광 주먹으로.
한 대, 한 대, 한 대, 한 대. 한 대 쳐놨다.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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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때려라. 한 대 쳐놨다. 때려라. 아. <laughs>
똥침.
에.
똥침.
<laughs> 아, 총구 박혔겠노. 까비. <laughs>
아, 큐트.
잘하네. <laughs> 잘하네.
어허. 뭔 소리?
이가 빠개고 있다.
<laughs>
이가 빠개고 있다.
파괴는 소리.